그게 아동학대 유인하는 거지. 그게 아동학대 보호하는 거, 아동 보호하는 건가? 응? 내 아들은 누가 집에 들어오면은 스트레스를 얼마나 불어대는지 몰라. 그냥 아주 더 말 안 듣고 더 속썩이고 더 안 먹으려고 그러고, 응? 그 사람들 앞에서 참는 되지, 응? 엄마가 편하다고 그 스트레스는 다 엄마한테 풀어대. 응? 나한테 아동학대를 유인하는 거지. 응? 그 아동학대 유인하는 거지. 아동학대 저기 뭐야. 아동 보호하는 거야? 나도 이렇게 안면마비 걸리고 팔다리도 아파갖고 안정이 필요한 사람이, 안정이 필요한 병원에 가면 뭐해? 병원에 가면은 아는 사람도, 응? 환자 안정이 필요하다고 시간을 정해놓고, 응? 시간을 정해놓고서는 저기, 응? 병원하러 오라 그래. 됐었으면 응급실 아예, 응급실 아예, 응? 그 환자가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은, 친한 사람 아니면 절대로 못 들어가게 하잖아. 응급실에는 저기 뭐야, 응? 중요한 사람 아니면, 응? 상태가 저기 호전 안 되면 충격 저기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응? 그리고 좋은 사람이 가야지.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 와야지 좋은 꿈을 꾸지. 좋은 나쁜 사람이 오면 나쁜 꿈을 꾸지. 아니 사람들 잠꼬대 안 하나? 자면서? 자면서 사람 잠꼬대 왜 해? 그 꿈에서 대화하는 식이지 완전히. 응? 그 사람은 그쪽에 있지만 얘는 그 사람은 그쪽에 있지만 꿈은 꾸어지니까 말을 하다 보니까 그게 꿈이 너무 세다 보니까 잠꼬대로 나오는 거지. 응? 너무 무서워서? 이게 뭐, 어디, 뭐야? 응? 사람이 이렇게 못 살게 해. 아는 사람도 아니고 친한 사람도 아니고, 응? 친한 사람이 갑자기 와도, 옛날에 내가 일하던 사람이 있었는데, 응?
같이 마주보고서 같이 일했어. 그 사람 저기 뭐야, 내가 너무 힘들어갖고서는 그때, 응? 갑자기 갑자기 간 적이 몇 번 있는데, 네가 갑자기 오는 거 나 별로 안 좋아. 나 너 안 좋아해. <laughs> 같이 돈 벌어먹고 같이 지냈던 사람도, 응? 후배 선배하는 사람도 갑자기 오면 안 좋아한다고 그러고 뭐 한다고 그래? 아니 알지도 못하는 사람, 어? 친하지도 않은 사람, 뭐 들랑달랑 하면서 사람 못 살게 하는 거야 도대체가. 어? 조사관이야. 조사는 한두 번 해서 없으면 끝나야지. 왜 오냐고 도대체가. 그게 조사관 할 일 아니야? 아동보호기관이라 아동보호기관. 어뭐 이거 알아보니까 또 아동보호기관은 또 아동을 보호하는 데고, 여긴 따로 있고 따로 있더구만. 뭐가 오해가 아니고, 오해는 무슨 얼어 죽고 오해? 저쪽요? 법이 그래요? 권력남용이지. 무슨 법이 그래? 아동보호기, 아동. 어? 아니 이게 사람 그래 법이 그렇다 쳐. 이렇게 사람 피 말려 죽이는 법이 있으면 되겠어? 없어야지? 어? 조사관이 왜 맨날 와? 조사관이 무조건 신고 들어오면, 무조건 신고하면 경찰이 신고한다 그래? 저기 뭐야, 조사관 보낸다 그래? 아니 조사관이면은 왜 오냐고 맨날. 조사 끝났으면 오지 말아야지. 어? 지가 강제적으로 방문했지. 내가 강제를 요청했어? 그러게 했잖아요. 지가 강요했지. 내가 강요했나? 이 협박이지, 협박. 그렇게 했잖아요. 무슨 그렇게 했잖아요? 그러긴 했잖아요. 무슨 그러게 했잖아요? 어? 아니 여기 저기 복지회관에서, 복지회관이라고 복지해주는 데서도, 응? 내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오지 말라고 아동보호기관이라면서 오는 것도 스트레스 받아서 미쳐 죽겠는데, 어? 양쪽에서 올 필요 없다고 오지 말라고. 아니 스트레스 때문에, 어? 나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안 온다고 그래? 이거 뭐야? 그리고 이 아동조사관이 그 여자 뭐야? 어? 조사관이지 무슨 보호기관이야. 조사관이면 조사 끝났으면 오지 말아야지. 왜 와? 어?
응? 아동보호, 저기, 아동학대, 그 뭐야, 증명서 주라니까? 뭐, 신고자 자료는 줄 수 없습니다. 신고자 자료는 줄 수 없습니다. 어? 허위신고 많이 하겠네. 아, 밑에 301호 여자가 허위신고 했겠고, 여기, 저기 뭐야. 그 여자, 나 이용해 먹으려 달라붙어 갖고서 내가, 응? 내가 힘들어하는 거 모른 척 하려면 말하지 말자고. 그랬더니 또, 어? 허위신고를 했나봐? 그 유치원 원장도 그러더만, 여기, 내가 저기 뭐야, 응? 건의했다고. 교육청에 건의했다고 저는 뭐, 아동학대로 신고했나봐, 나한테. 전화 끊으면서, 누가, 뭐가, 전화 끊으면서 끝에 말해? 누가 저기 교육청에 신고, 저기 뭐야, 건의하래? 그러니까 지네가 내가 교육청에 건의해갖고선 지네가 아동보, 저기, 응? 아동학대는 지네가 해놓고 내가 이제 아동학대 했다고 신고했다는 거 아니야. 그게 허위지 뭐야. 어? 아동학대를 유인해요, 유인해. 어? 나 아동학대로 유인해도 안 때리는 사람이야, 나. 나 원래 애를 안 때려, 원래. 너무 안 때리니까 그냥 아동학대 했다고 신고했었고. 아, 참. 응? 그러고 무슨 아동학대 강화야. 무슨 아동학대 강화. 뭐? 이렇게만 해도 아동학대? 이게 무슨 아동학대 강화야.